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우하다의 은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뵀는데요. 그동안 너무 뜸했죠? <laughs> 사실은 이제 제가 붙임머리에 관한 안내 영상들을 올리다 보니까 이제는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 항상 고민이 많아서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 것도 있었어요. 물론 게으른 것도 있지만. <laughs> 그렇게 고민하다가 이제 영상을 못 올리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작년부터 쭉 찾아오시던 제 단골 고객님으로부터 조금 좀 황당한 얘기를 듣게 돼가지고 이거를 좀 전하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켜게 됐고요. 사실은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이 얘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어떻게 보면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고민을 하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억울까진 아닐 수도 있는데요. 조금 답답한 부분도 있었고 제 고객님들도 이 얘기를 들음으로써 조금 주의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썰을 풀기로 결정했습니다. 우선 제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피드에 올라와 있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일반인 고객님들이 100%고요. 또 촬영 같은 경우는 상호 동의 하에 동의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진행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모습을 보기에도 조금 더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머리 같은 사진도 전후 사진 확실하게 조금 현실적으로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피드거든요. 자세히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요. 조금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건의 발단은 인스타그램 DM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붙임머리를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붙임머리를 하고 싶어서 찾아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이름 들어봤을 만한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어떤 한 붙임머리 샵에 있는 직원 한 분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고요. 그분께서 처음에는 제 고객님께 협찬 제의 연락을 드렸다고 하세요. 물론 협찬 제의 같은 연락은 누구에게나 누구든지 이제 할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는 연락이라고는 생각하는데 이제 그때 이유를 물어봤을 때 본인 샵이 타샵 리터치 고객님이 조금 적은 편이고 나는 타샵 리터치로 조금 나를 홍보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 그래서 이제 연락을 드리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다고 하세요. 근데 저는 여기까지 들었을 때는 되게 어떻게 보면 조금 용기가 있기도 하고 자기 일에 대해서 되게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다. 오, 대단하시다. 그냥 이렇게 좋게 생각을 하게 됐었는데요. 문제는 그 다음이었거든요. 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꾸준히 저한테 시술을 받으시던 분이라서 다른 선생님께 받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으셨는지 첫 번째 거절을 해주셨고요.
최근에 방문해 주셨을 때쯤에도 연락이 또 한 번 왔는데 그때는 협찬이 아닌 다른 제의를 받게 되셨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담당 선생님께서, 타샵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저번에 연락드렸을 때 협찬 받으시는 것은 조금 불편하다고 거절을 해주셨으니 이번에는 시술 직후에 그 당일에 본인의 샵에 와서 머리 사진만 찍어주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제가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잘못 들은 건가 싶었어요. 그러니까 시술 직후에, 저한테 머리를 받은 시술 직후에 본인의 샵으로 와서 모델비를 줄 테니 머리 사진을 찍게 해달라라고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 고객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화가 나셨나 봐요. 물론 저와의 또 오랜 기간 보기도 하셨고 유대관계도 높아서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어쨌든 그래서 그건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제 거절을 해주셨는데, 그렇게 하자마자 그 선생님께서 제 고객님의 아이디를 차단하면서 아예 그 답장도 없이 이렇게 증발해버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그분이 누군지 저는 정확하게 알고 있고요. 그 고객님도 그 선생님이 누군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 대화 내용도 날아갔겠지만 사실 캡처 내용이 있다면 제가 받아볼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그 샵이 어딘지 어떤 선생님인지 제가 여기서 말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오바스럽기도 하고요. 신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렇게 익명으로만 말씀을 드리기로 결정을 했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셨다면 앞으로는 그러한 행동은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같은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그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스스로한테 되게 부끄럽고 고객을 기만하는 행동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저는 조금 들거든요. 모델 사진이나 머리 사진이 갖고 싶으시다면 기존 고객님들한테 부탁을 하시거나 아니면 모델을 따로 섭외를 해서 모델 비용으로 시술을 진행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많으실 텐데, 굳이 다른 샵에서 시술한 고객님을 모셔다가 내가 시술한 것처럼 속여서 사진 찍는 거, 그리고 그걸로 본인을 홍보하는 거 모두 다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한 번 더 이런 류의 얘기가 저한테 들린다거나 이러한 일이 발생할 경우에는 또 직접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아무리 혼자 1인 샵을 운영하고 있고 작은 샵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저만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제 고객님들도 저를 찾아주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시술물이 어디에도 도용되는 거는 조금 지나갈 수만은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또 이걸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고객님들께서도 조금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인데요.
보통 우리는 네이버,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각종 SNS를 통해서 샵을 고르기도 하고 그 샵에서 어떤 머리를 했는지, 누가 갔는지 이런 것들 많이 알아보고 방문을 하잖아요. 아무리 싸도 가격대가 있는 시술인 만큼 한 번 샵을 결정할 때는 굉장히 많은 고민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스스로도 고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찾아본 자료들이 그 선생님의 시술 결과물이 아니라 누군가의 시술 결과물을 도용해서 자신이 한 것처럼 올린 그런 게시물이라면 사실 고객님도 속아서 방문하는 게 되는 꼴이고요. 또 그런 식으로 해서 홍보가 된다고 한들 본인 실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전 오래가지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님들도 사진을 찾아보실 때 조금 주의를 해서 조심히 이게 진짜 결과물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조금 비교해 가면서 더 자세히 찾아볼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같은 업계 종사자로서 그 선생님 분께서도 조금 더 멋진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물론 제 자리에서 열심히 할 거고요. <laughs> 저희 모두 다 같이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좀 차분히 순서대로 말씀드리려고 나름 이렇게 정리를 해오기는 했는데요. 막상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저도 모르게 흥분을 조금 한 탓인지 조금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객님들도 사진을 비교할 때 조금 더 꼼꼼하게 진짜 잘 하는지 내 마음에 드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같은 업계 사람으로서 모두 다 화이팅하고 양심적으로 하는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이런 얘기 말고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